여러분. 제가 오늘은 다들 아시죠? 내가 뭐 했지? <laughs> 일단은 제가 오늘은 갓선픽을 받는 날. 어허, 자, 보시면 갓선픽 한 개가 나왔죠. 어허허허. 자, 저는 일단은 무제한 스킨이 100% 말좀비 빼고는 다 나온다는데, 제발 인간 스킨이 나왔으면 하네요. <laughs> 자, 일단은 해볼게요. 자, 3, 2, 1, 바퀴! 오. 자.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고요. 너무 속상합니다. 다음부터는 어썸픽이래. 갓선픽아 제발 좀 좀비 나오면 죽일 거다, 알겠지? 어썸피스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?